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말씀 해주실 거예요?
지난번에는 터를 알면 돈이 보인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우리가 이제 이사를 가거나 또 장사를 하거나 새 집 터전을 이제 잡아서 들어가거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터를 잘 알아야지만 내가 그 집에 들어가서 돈을 벌 수도 있고 가족이 화목하게 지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 터를 가장 먼저 알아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 일반 평범한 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니까 작은 팁들을 조금씩 드리면서 이제 이사하는 방향이나 그다음에 이사를 가는 날이나 또 이제 이사를 가서 내 터가 어떤 터인지를 알아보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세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이제 일단 보통 가정에서 이사를 할 경우에 방향과 날을 보는데, 내가 기존에 이제 살던 집에서 어디를 옮긴다 그러면 그 터가 그 방향이 나하고 맞나 안 맞나를 일단 봐야 되기 때문에, 올해 기해년에는 서쪽이 삼살방이고 대저문방이라서 잘못 들어가면 사람이 죽어나갈 수도 있고 들어가서 많이 병마에 시달릴 수도 있고 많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조객방도 들어있기 때문에 집에서 이제 사람이 죽어나간다 그러면 이제 뭐 상가를 이제 상을 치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방향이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거고, 첫 번째 이사를 간다 하면은 기본적으로 4인 식구라 하더라도 날이 다 맞지를 않아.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크게 이제 대주, 아빠 위주로 해서 좋은 날을 잡는 거지. 다 맞으면 좋지만 안 맞을 경우에 이제 아빠를 위주로 해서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엄마하고 아이들은 크게 절명만 아니면 상관없어요. 근데 비방이나 부적을 하면 되는데, 이 절명이라는 걸 잘 모르실 거야. 절명은 뭐냐면 절대로 이사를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이 있어. 거긴 100% 어떤 것들을 해도 크게 탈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절명을 항상 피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쓰는 용어거든.
그래서 그 절명만 아니면 이제 부적이라든가 오방신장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부적을 쓴다든가 비방을 좀 하고 이러고 이제 들어가는 거지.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하는데도 조금 저기하다 그러면 내가 나한테 맞는 방향이 있잖아. 그러니까 요새는 뭐 숙박시설도 있고 펜션들도 많으니까 그런 맞는 방향에 가서 1박을 하는 거지, 가족끼리 여행 삼아서. 그래서 거기서 1박을 하고 들어가는 것도 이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일단은 이제 이사를 하게 되면 또 날을 잡잖아. 그러니까는 방향과 날을 다 잡아야 되니까 그게 맞는 날을 고른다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이사를 가게 되면 어느 방향에서 틀어져도 한 군데는 걸리기 때문에 한두 군데 걸려서 이제 부적을 쓴다든가 그런 부분으로 비방을 좀 해야 되는데, 일단은 들어가게 되면 뭐 이사 갈 때 기본적으로 헌 것들은 버리고 새 것들도 많이 사고 못질도 하고 수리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집안에 동토가 나거나 이런 것들도 또 무시 못해서 물건이 잘못 들어오고 화장실 뭐 기본적으로 타일을 수리를 한다든가 베란다 수리를 한다든가 이래서 이사를 새 집을 싹 고치고 들어갔는데 들어가면서부터 뭐 잠도 잘들 못 자고 아프고 막 이런 것들에 시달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 들어가서 무한이 있고 일도 안 풀리고 이런 것도 동법이라는 것도 나중에 내가 기회가 되면 소개를 하겠지만 동법도 굉장히 무서워해서 우리가 동법을 잡는 일들도 있거든. 그래서 가장 쉬운 거로는 이사를 들어가실 때 집안에 사기그릇이나 유리컵 같은 거 뭐 오래돼서 좀 잘 쓰지 않고 막 쓰는 것들 없어도 상관없는 것들을 검정 봉지에다 이렇게 싸서 그냥 깨트리면 파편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이사하는 첫날 다른 거 하기 전에 가장 먼저 이제 엄마들이 새 집에 가서 문 앞에서 현관에서 떨어뜨리는 거야. 그래서 팍 떨어뜨려서 이제 박살이 나게 깨지는 거지. 그 소리를 듣고 나쁜 액들은 좀 물러가라, 따라 들어오지 마라, 요런 이제 비방법도 하나 있는 거니까. 그리고 가장 먼저 들어갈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옛날에는 어머니 할머니들이 집안에 불씨를 꺼트리면 옛날에는 칠거지악에 걸려서 쫓겨나기도 했어. 그만큼 불이라는 거는 집안을 흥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요새는 뭐 가스불도 있고 라이터도 있고 하니까 불을 그렇게 크게 중요시는 안 하겠지만 그 상징적인 의미로는 어찌됐든지 간에 이제 전기밥솥이 있잖아. 뭐 솥밥도 하긴 하지만 그래서 전기밥솥을 안 쓰는 집은 그냥 솥단지를 하나 들고 가기도 하고 하니까 그게 가장 먼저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런 거 저런 것도 없고 요새 뭐 학생들 자취를 한다거나 엄마들이 이제 학교 때문에 혼자 살림을 내줄 때 이제 그런 것들이 없을 때는 가장 먼저 들어갈 때 흔하게 이제 이불 이런 것들 이제 학생들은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는 거고, 옛날에는 이제 이사를 나가면은 주인들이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도 괜찮고 나간 사람들도 편안하라고 팥도 막 뿌리고 천장이나 어디 방 이런 구들장 밑에 그런 것들 넣어놓기도 하고 그랬어. 그런 액들을 다 없애는 거지. 간 사람이나 들어온 사람들 다 편하라고 그런 옛날에 비방법도 있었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사를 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잘 되면은 괜찮지. 근데 요새 뭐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찾아와서 선생님 이사를 했는데 집안이 편하지 않을까봐 걱정되니까 미리 맞게 부적 좀 써주세요 라고 하는 사람들은 열에 한 서너 명밖에 안 돼. 날도 안 보고 시도 안 보고 가시는 분들이 많지. 근데 그런 분들이 가서 탈이 나게 되면 이제 우환들이 생기는 거지. 근데 그런 것들은 진짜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라요. 굉장히 심한 경우는 뭐 이혼도 하지, 아이가 가출을 하지, 막 아프지, 뭐 집안이 엉망진창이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사를 했는데 만약에 힘들다, 알 수 없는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난다, 너무 힘들어요 하면은 와서 상담을 하시고 비방법을 찾으시면 되니까 그런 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또 사업장도 마찬가지야. 장사를 하시는 분들, 터라는 거는 이제 배산함수다 그래서 뒤로는 산이 둘러져 있고 앞으로는 물줄기가 이렇게 흐르는 게 가장 큰 명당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개발들이 많이 되니까 그런 터를 잡아가기는 굉장히 힘들지. 근데 내가 그런 터를 잡았다고 해서 목 좋은 곳에 나 혼자 덜렁 있다? 옛날에는 땅은 넓고 산세가 좋으니까 그렇게들 많이 살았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거든. 내가 어떤 일을 당했을 때 근처에 이웃이 가깝게 있어야지만 현 세대에 사는 명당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배산함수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란 말이지. 근데 요새는 한 집 걸로 한 집 높은 빌딩이 있고 막 다 도로가 있고 하기 때문에 특히 상가 같은 데는 내 주위로 너무 높거나 어떤 건물이 막혀 있거나 막 이런 것들만 아니면 돼. 그렇게 해서 그냥 나랑 평균적으로 비슷한 것들이 내 주위에 같이 있고 내 앞으로 도로들이 편안하게 흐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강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터가 좋은 터지. 그러니까 장사하는 터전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도깨비터라는 게 있어. 근데 사실은 그 도깨비터라는 거는 신이 요동을 치고 들어가서 신이 발동을 하는 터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좋은 터라고 할 수는 없지. 근데 만에 하나 거기 들어가서 흥할 경우에는 장사를 잘 돼서 막 돈을 번다 그러니까 야, 도깨비터 들어가면 장사 잘 되는데 떼돈 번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 터를 다스리기가 굉장히 힘들지. 그리고 또 그만한 직성이나 그런 것들이 있어야지 눌러갈 수 있는 거고 터를 잘 알아서 대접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없으면은 도깨비터를 절대로 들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장사를 하는데 터에 들어갔는데 그럼 내가 도깨비터인지 어떻게 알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 그러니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막걸리를 이렇게 처음에 이제 이렇게 둘러서 놓는 거지. 카운터나 뭐 화장실이나 주방이나 이렇게 막걸리를 따라서 이렇게 놔두고 이제 집에 가시는 거야. 다음날 왔을 때 진짜 신기할 만큼 막걸리가 많이 확 줄어있는 터가 있어요.
아, 그 진짜요?
있어요. 왜냐면 그냥 항상 그 자리에 그냥 그대로 따라놓은 그대로 있는 터가 있고 진짜 현저하게 누가 진짜 마신 거 뭐냐 현저하게 확 줄어있는 터가 있어. 100% 도깨비 터예요. 그리고 그 도깨비 터에는 집들도 가정집도 그런 터들이 있으니까. 근데 어떤 증상들이 있냐면 뭐 가만히 있던 물건이 뚝 떨어진다든지 뭐 누가 없는데도 덜그덕거린다든지 이런 소리들, 아니면 정전이 아무 이유도 없이 정전이 괜히 된다든지 이런 터들, 가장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그런 터전이 도깨비 터예요.
아, 그래요? 선생님, 저희 사무실 이사 갔는데 제가 어제 밤새고 왔거든요?
<laughs>
근데 이상한 소리 잠깐 들릴 때가 있어요.
그런 터가 도깨비 터지.
네.
그러니까 이사를 하시고 피디님도 뭐 하는 일이 잘 될 수도 있어요.
아,
뭐 사장님이나 부하 직원들이 일이 바빠질 수도 있고 우리 피디님이 또 하시는 일이 더 많아질 수도 있고.
많아졌어요.
그치.
네.
그런 것들이 있으면 뭐 금전적으로도 같이 뭐 부가 연결될 수도 있고 또 하는 일이 많으면 몸은 고달프지만 그게 또 피디님한테 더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데 이 도깨비터라는 게 아, 그렇다 하는데 그 터의 주인이 있잖아. 그러니까 피디님 사무실 옮겼으면 사장님이 주인인데 주인이 나 몰라라 하면은 모르는 거야.
교회 다니세요.
<laughs> 어쩔 수 없는 거지. 근데 피디님이라도 그 터가 도깨비 터라는 걸 이제 나한테 들어서 안다 그러면 이렇게 유심히 봐요.
음,
그래서 도깨비 터 같다. 그러면 그냥 피디님이라도 사무실에 들어가서 그 터의 주인이니까 전 잘 모르지만 아, 오늘 뭐 이렇게 기획안도 써야 되고 하는 일이 바쁩니다. 아, 오늘 하는 일 잘 되게 도와주세요. 이 도깨비터는 메밀묵도 잘 받고 막걸리 또 수수팥떡 같은 것도 잘 받으니까 뭐 내가 내키면 수수팥떡이라도 사서 남들은 모르잖아.
음. 음, 음, 음,
그냥 어디 책상에다가 좀 올려놨다가 드세요 이제 이렇게 혼잣말로 <laughs> 하고 사무실 식구들하고 나눠 먹어 나중에.
음, 음, 음.
그걸 뭐 누가 어디다 이렇게 올린 줄 알아 모르지.
그럼 얼마나 이렇게 올려놔야 돼요? 몇 시간?
아, 그건 성이니까 잠깐 올려놔도 받는 건 다 받지.
음, 음,
아니면은 그냥 사갖고 가서 뭐 왔다 갔다 하잖아. 출장들도 많고 외근이 많으시니까 사갖고 들어와서 올려놓고, 아, 편집하느라고 밤새는 일도 많겠다.
네네. 네네.
그러면 올려놓고 밤새 드시라고.
음,
그냥 아무도 없잖아 사람들.
네네네.
그리고 아침에 치우면 되지.
아, 이따 가서 해야 되겠네. 음, 음.
그럼 또 피디님 또 하는 일 잘 되게 해줄 줄 알아?
아, 네. 알겠습니다. 꼭 해야 되겠네요, 오늘.
<laughs> 그 도깨비터가 항상 그렇게 뭐 10년, 20년, 50년, 100년 그 터가 다 장사가 잘 되고 흥하는 건 아니지.
음. 우리 바로 앞에 있는 사무실이 망해서 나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도깨비터는 3년밖에 안 가.
음,
이 3년이 넘어서도 욕심을 내고 그 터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돈 더 벌겠다고 고집을 부리면 거기서 버는 만큼 배를 다 쏟아붓고 나가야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이제 방법들도 있어요. 여러 가지. 이제 주인이 바뀐 것처럼 해서, 물론 도깨비 대접을 하려면 해 연연히 해야 되겠지만 주인이 바뀐 것처럼 토고사를 다시 지내는 거야. 이제 실도 바꾸고 북어도 바꾸고 이렇게 해서 다시 그러는 경우도 있는데 도깨비 속이기는 쉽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은 이제 좀 전문가들하고 상의를 해야 되겠지.
음.
근데 그 터에 들어가서, 도깨비 터에 들어가서 장사를 한다 하더라도 내가 지켜야 될 거, 또 가신이라고, 가신이기 때문에 신과 함께 많이 봤죠, 영화.
네네.
거기에 성주신 있잖아.
네네.
그 성주신도 그 터를 관장하는 신이잖아. 도깨비도 마찬가지예요, 도깨비 터도. 그렇기 때문에 그분한테 잘하면 그때 그 성주신이 도와줬던 것처럼 내가 내 집에 사는, 내 터에 사는 그 주인을 어쨌든지 간에 다 지켜주고 보호하거든. 그러니까 철옹손같이 지켜주는 내 터의 기운들을 어떤 터인가를 잘 알아서, 내 일반인들은 모르니까 터를 옮기거나 사업을 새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오셔서 상담을 해서 기왕이면 터에 대해서 잘 알아서 저희 집에 오시는 손님들 중에도 그렇게 장사를 하시거나 사업 터전을 옮길 때 터 봐주세요 하면 이제 가서 터를 봐주고, 이제 그 터의 주신이 카운터 쪽에 나와서 앉아 계셔야 되거나 그래야 되는데 막 주방에 들어가 계시는 분들도 계셔. 거기다 모셔놓는 거지. 잘못 모셔놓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까지 티격이 나서 정신없고 막 종업원들 구하기 힘들고 싸우고 매일 막 이러는 거지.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잡아주면 굉장히 흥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 가지로 살면서 저희같이 이제 신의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부분을 짚어가서 도움을 드릴 게 굉장히 많아요, 알고 보면. 그러니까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도움 받으시면은 살아가시고 팍팍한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피디님도 하시다가 <laughs> 힘드신 거 있으면 구멍구멍에 여쭤보세요.
네.
그러면은 이것저것 알려드릴게요. 요새 하는 일도 많이 힘들다고 하시는데 고생 많으시네.
네, 감사합니다.